여러분도 혹시 압도적인 성과를 내며 누구보다 빠르게 잘 되고 싶으신가요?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의 인생에서 여러 개의 목표가 아닌 정말 간절히 얻기 원하는 단 하나의 목표만을 남겨보세요. 그리고 그 목표를 이루는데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단 하나의 일을 찾아보세요. 여기서 단 하나의 일이란 그 일을 하면 내가 가장 빠르게 성공할 수 있고 다른 일도 쉽게 만들면서 필요 없게 만드는 일입니다. 탁월한 성과를 원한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여러 개의 목표, 여러 개의 일이 아니라 단 하나의 목표, 단 하나의 일에만 집중하는 것입니다. 아마 한 번쯤은 파레토의 법칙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겁니다. 20%의 행동이 80%의 결과를 만든다는 겁니다. 여러분께서 구글이라고 하면 검색이 떠오르실 겁니다. 애플 하면 아이폰이 떠오르실 겁니다. 이 기업들은 파레토의 법칙에 근거한 단 하나의 제품에서 뿌리를 내리고 가지를 치며 크게 성공한 기업들입니다. 이렇게 큰 기업들 말고 여러분이 자주 가는 식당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. 그 식당을 자주 가게 만드는 가장 핵심적인 단 하나의 메뉴가 있을 겁니다. 이처럼 20%에서 80%의 결과가 나옵니다. 선택적 노력이 거의 모든 성과를 창조하는 것이죠.